자기가 자기 따라하는 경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. 많지 않거든요.
할 수 있다.
뭐 하나 만들었다 이거.
아, 이거 원래 있던 것 같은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? 아, 김호영 선배님 그쵸?
할 수 있어.
아닌가?
려욱, 려욱.
아, 끌어올려구나.
아, 그 쏠 수 있어!
아, 이거야?
아니야?
려욱 아니야?
아, 려욱 형이 하- 했었다.
형, 그
자신 있어 이건 일단 어쨌든 한번.
어, 자신. 어.
음. 넌 뭐 모카 사줄까 모카?
에이.
오케이, 자, 어?
에이.
네. 왜 A이죠?
네.
왜 너 잘했잖아.
아, 그럼 조금 더 자신감 가지고 한번 더 해볼까요? 한 이십 정도만 자신감 더 가지고.
뭘 또 하라고요 이거?
글쎄.
우리가 만족, 공주가 만족해야지.
원하십니까? 넌 뭐 모카 사줄까 모카?
야! 됐다.
아니, 이게 나왔잖아요.
뭐 없어.
이게 이 케이크 그거예요. 이 케이크가 뭐냐면 레오 씨가 제 생일날에
아. 아.
아,
굉장히 냉소적인 표, 이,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택운이의 따뜻한 모습인 거예요.
아.
택운이가 굉장히 냉소적인 표정과 이 포즈도 그때
아,
나.
영상 있나요?
저 그 이게 웃긴 거야. 저 멋짐을 잃지 못하는.
근데 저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.
아니, 런웨이 하냐고.
왠지 모르겠는데요. 그, 저 때 약간 그게 있었어요. 근데 나도 모르겠어 왜 그랬는지.
가오 고양이.
근데 그, 저 후드, 바지, 뭐 자세, 뭐 이런 게 왜 그 <laughs> 어렸 귀여웠죠.
어떤 거요? 어.
예.
네. 한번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. 저 저런 모습이 나올까요? 저런 느낌?
저 느낌은 이제 안 나오죠.
할 수 있어.
에이.
<laughs> 여러분 그만 듣고 싶어요.
아. 어디 좀 무서운데?
어떻게 하라고?
거기서 무표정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사진 띄워. 오! 오!
아니 케이크는 안 보여주고 내 얼굴만 보여주고 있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.
좋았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